안녕, 글문도령 태호야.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양력 오월달 호랑이띠 운세 자세히 살펴볼게. 양력 오월달 호랑이띠들은 망신살과 인사형이 함께하는데 술이나 이성 문제 등 도덕적이지 못한 일로 남의 입에 오르내려 망신을 당할 우려가 커 과욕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한 달이야. 망신살은 명예나 체면에 손상이 가기 쉬운 시기야. 그렇지만 반드시 그 반대 급부가 따르는 기운이라 재물복은 있는 시기로 볼 수 있어. 청년들의 망신살은 바람기일 수 있고 미혼자는 결혼이 성사되기도 해. 노년기의 망신살은 병원 출입이나 수술수 등 건강에 관한 문제가 되기 쉬워. 망신살은 어려움을 해결하고 평가를 기다리는 경우에는 시험 합격, 승진, 취직 등의 기쁨이 따르는 시기야. 사회적으로 활동성이 강화되거나 신분 상승 등으로 안정적 발전의 계기가 되기도 해. 욕심이 지나치면 망신만 당하고 끝나기도 하니 주의도 필요해. 망신살 운에는 자신의 치부나 명예가 손상당하는 일이 생기기도 하고 가까운 사람끼리 불화하기 쉬워. 그렇지만 망신살이 좋게 작용할 경우 자신의 치부가 노출된 이상의 반대급부가 따르게 돼 남에게 내세울 만한 것이 있는 살이기도 한 거야. 신분 상승의 계기가 되고 뜻하지 않은 금전이나 재물이 생기기도 해. 또한 오월달은 인사형살이 함께하는 시기로 관재수나 시비 등이 생기고 비밀스러운 일들이 드러나며 배신과 갈등이 생기게 돼. 인사형은 지장간의 중기 병화와 경금이 충하는 관계로 생애 관계는 단절이 돼. 인목의 지장간 병화가 사화의 지장간 경금을 치는 것이 되는데 기나 흉수가 되면 각종 사건이나 사고, 명예의 손상 등이 생길 수 있어. 자, 그럼 나이대별로 자세히 살펴볼게. 일 세 육십일 세 되는 흑색 호랑이띠들의 오월달은 세상과 인연이 끊어진 시기야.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가 잘 나타나지 않고 출산이나 육아, 무역이나 유학 등을 세상과 단절되는 기분도 생겨 주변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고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는 생활이 될 수도 있어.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신의 것을 지켜야 하는 시기이기도 해. 스스로 돌아보면서 현 상황에 대한 해결점을 찾아나가야 해. 계획대로 진행되는 일이 드물고 노력에 비해 시간이나 건강, 금전적 손실이 따르기 쉬워. 형제 자매 간의 정이 부족해 대화가 부족하고 위험이 따르고 의식주의 곤란을 받게 돼. 재물운이 밖에 재물이 모이지 않고 재물로 인해 곤경에 처하거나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어. 남자는 아내로 인한 걱정이 많게 되는 시기야. 직장이 내세울 것 없는 상태가 되고 직장 문제로 힘든 거나 곤경에 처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 여자는 남편이 남편 역할을 하기 힘든 상황이 될 수도 있어. 특히 부모덕이나 윗사람들의 인덕도 부족한 시기야. 다음 십삼 세 칠십삼 세 되는 백색 호랑이띠들의 오월달 운세는 시작하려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시기야. 사업이나 취업, 시험의 준비 또는 새로운 계획을 하게 될 수도 있어. 직장이나 집안일 모두 호전이 되고 출산이나 사업의 혼전 등 경사가 이어져 주변에서의 도움을 주는 이가 많고 조상의 음덕이 있는 시기인 거야. 밝고 쾌활한 성격의 매사, 살고 믿음직한 기운이지만 통솔력이나 독립심은 부족해 직장인이 맞을 수 있어. 새로운 일을 도모하는 본격적인 시작일 수도 있지만 경거망동으로 부도나 실패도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 부를 축적해 남부럽지 않은 생활을 하게 되고 남에게 돋보이는 직업에 종사하기 쉽고 여자는 남편이 훌륭하게 보이고 자랑스럽게 돼. 학업운이 좋고 글재주가 있어 학업으로 성공할 수 있고 인기가 많아 주변에 사람이 많이 모이게 돼. 자, 다음으로는 이십오 세 팔십오 세 되시는 황색 호랑이띠들의 오월달 운세는 결혼을 하거나 직장을 갖는 시기야. 재물이 풍요로워 여유가 있고 여유를 축적해 나가는 안정적인 시기야. 추진하던 일의 성과가 나타나고 승진과 출세에 따른 성공의 운으로 사업을 일으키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어. 지나친 자신감이나 집착 등으로 인한 어려움도 따르기 쉽고 다른 사람에 대한 아량이 부족해 인덕이 부족한 시기야. 남자들은 육친덕이 박하고 여자들은 남편덕을 보기 힘든 타입이라 자신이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경우도 생겨 형제가 사회적으로 돋보이는 역할을 할 수 있고 의식주의 안정이 오고 생활이 풍요롭다고 볼 수 있어. 물질적으로 풍요한 생활을 하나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 맞지 않을 수 있어. 번듯한 직장이나 공직으로 나가는 기회가 생기고 부동산을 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문서운이 좋은 시기야. 그렇지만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어려움이 따르기 쉽고 다른 사람에 대한 아량이 부족해 인덕이 부족한 시기야.
삼십칠 세 구십칠 세 되시는 적색 호랑이띠들의 양력 오월달 운세는 결혼을 하거나 직장을 갖는 시기야. 재물이 풍요로워 여유가 있고 명예와 부를 축적해나가는 안정적인 시기야. 추진하던 일의 성과가 나타나고 승진과 출세에 따른 성공의 운으로 사업을 일으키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어. 지나친 자신감이나 집착 등으로 인한 어려움도 따르기 쉽고 다른 사람에 대한 아량이 부족해 인덕이 부족한 시기야. 남자들은 육친덕이 박하고 여자들은 남편덕을 보기 힘든 타입이라 자신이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경우도 생겨. 형제가 사회적으로 돋보이는 역할을 할 수 있고 안정이 오고 생활이 풍요롭다고 볼 수 있어. 물질적으로 풍요한 생활을 하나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 맞지 않을 수 있어. 번듯한 직장이나 공직으로 나가는 기회가 생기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문서운이 좋은 시기야. 그렇지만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어려움이 따르기 쉽고 다른 사람에 대한 아량이 부족해 인덕이 부족한 시기야. 사십구 세 백구 세 되시는 청색 호랑이띠 분들의 양력 오월달 운세는 외부 활동이 다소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약해지기 쉬운 시기야. 자신은 물론 가족 구성원의 건강에도 주의해야 하고 일의 중단이나 불의의 사고에 조심해야 해. 추진하던 일에서 다소 침체기가 깊어져 은퇴를 준비해야 할 때인 거야. 정신적인 활동인 교육이나 철학, 종교적인 일을 추진하거나 심취할 수도 있는 시기가 될 거야. 여유 있는 생활을 즐기고 종교와 철학에 심취할 수도 있지만 질병으로 고생을 하며 몸과 마음이 고달픈 시기가 될 수도 있어. 형제 자매로 인한 걱정이 많고 사업이나 직업적인 면에서 어려움이 많아 남자는 아내의 건강 문제로 근심이 따르기 쉽고 직업이나 사업상의 이유로 걱정거리가 생겨 특히 부모 형제로 인한 걱정거리가 생기는 시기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